네, 비에이피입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B A P S.
반갑습니다. 한 분 한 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사 한 분 한 분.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힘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힘찬.
네, 안녕하세요. B.A.P 리더 박영국입니다.
박영규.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 보컬과 안무를 맡고 있는 종업입니다.
종업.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에서 리드 보컬 맡고 있는 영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에이피에서 랩과 안무를 맡고 있는 막내 준서입니다.
와, 우리 비에이피는 정말 힘이 느껴지고, 어, 정말 그 어떤 패기가 여기 멤버 이름 힘찬 씨처럼 너무 힘찬 그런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네. 네네네. 어, 그렇죠. 느낌도 굉장히 박영국하고요.
예, 박용국하고 힘차고요. 예, 상당히 그 전에 저희 방송 같이 다른 아이돌 그룹에 나왔을 때
네.
네.
그때 우리 대현 군의 그 칠 단 고음이 기사에 실려가고 계속해서 컬투쇼를
아,
그렇죠.
검색하면 같이 나왔었어요.
어느 방송을 가더라도 이제 칠 단 고음만 시키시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 요- 요번에도 이 저희 컬투쇼 공개방송 나왔으니까 뭐 하나 또 기사거리 하나 만들어야죠. 다른 멤버들 뭐 개인기 뭐 또 연구하신 거 있습니까? 마음껏 좀 보여주시죠.
그러면 힘찬 형부터 개인기를 이렇게.
힘찬.
어, 지- 어, 제가 제가 그 제 그 정준호 성대모사를 계속 계속 여- 연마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이번에 어, 좀 잘 됐는지 한번.
아, 정준하요?
정준호요. 네, 아이리스 그거
정준호, 예. 예, 해보세요. 해봐요.
좀. 넌! 날 죽이려 했었고 그때 넌 내 곁에 없었어!
아, 나 모르겠어, 뭔지.
예, 정준호 씨가 이런 대사를 한 적 있었어요?
네, 그 장면이 굉장히 명장면이었는데 혹시 모르신다면.
아, 아, 그래, 아니, 봤던 것 같은데,
네.
음, 그랬군요.
이야.
잘했어요.
오.
뭐든지 하면 잘한 거예요. 박, 박영국 씨 하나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저요?
영, 영국군은 점, 점 좋잖아요, 점.
박영국 씨.
아, 그러면 저 하동규 선배님.
하동규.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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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동균, 나비야?
네, 짧게. 아, 발작, 원티드 발작.
네네.
아, 예.
오, 와.
좋은데 왜?
오, 잘해요. 오, 지금 날파리가 쓰러졌어요.
예. 아니, 여기 지금,
야, 꺼, 야, 너 꺼져.
그러면 하동균 씨 목소리로 나방도 많이 날아다니니까 지금 나방아 이거 한번 해주세요. 네, 시작.
너방아.
나방아. 그래, 어, 또 한 곡 멋지긴 노래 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박 사건.
네.
네.
아, 대박 사건.
자, 비에이피입니다. 대박 사건.
와우.